뭐요? 새벽에 대기 손님들끼리 대판 싸웠다고요? 그래서 민원이 또 들어갔대요? 민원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그날은 영업을 안 해버렸다고요? 아니, 그래서 대기 방법이 또 바뀌시오? 자, 안녕하세요. 백종원이 아니고, 예, 백종완이요. 예, 제가 왜 왔냐? 아, 바로 돈카 2014가 지금 예약 방법이 또 바뀌었대요. 지금 하루가 멀다 않고 지금 하루 만에 계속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뀌고. 왜 그러냐면요, 소음이 너무 심하대요. 새벽 3시, 4시에 자꾸 시끄럽게 하니까 그 민원이 들어와가지고 사장님이 고심 끝에 바꾸는 것 같은데요. 자, 지금 바뀐 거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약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1월 11일 기준이요. 최신 기준이요. 영업 종료하고 오후 5시부터 예약자 명단이 오픈돼요. 거기다가 이제 예약자를 적는데요. 35팀만 받아요. 전화번호랑 그리고 인원수랑 적어놓고 가면은요, 다음날 12시에 가게가 오픈하면서 호명을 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없다, 박충수 씨 했는데 없다, 그러면은 예약 취소예요. 예. 그리고 전화를 또 드릴 거예요. 전화를 했는데도 안 받는다, 그러면 또 예약 취소예요. 다음 분한테 기회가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거 참고하시길 바래요. 아이고, 어쨌든 우리 사장님 참 장사가 잘 돼도 문제긴 하네요. 요새 참 그 민원이 많이 들어와가지고 우리 진짜 착하신 사장님이거든요. 엄청나게 지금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텐데요. 건강 해칠까봐 걱정돼요. 예, 그러니까 건강 해치지 않게 이번 방법이 마지막 방법이 돼가지고 잘 정착이 돼가지고 스트레스 받는 일 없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말이죠, 5시에 와가지고 싸우고 난리 났다고 하는데요. 새벽 3시, 4시에 뭐 싸우고 뭐 고성이 왔다 갔다 한다는데, 그러면은 그거 잘못된 거요. 예, 기다리는데도 그 매너를 좀 지켰으면 좋겠어요. 그런 분들요, 다 퇴장이요, 퇴장. 그런데요, 우리 거는 구독해주세요.